프로쇼 무조건 따라하기 오늘 8번째 시간, 여기 이 화면에서 동작을 시키는데, 사람이나 짐승이나 동작을 시키는데, 이 동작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동작시키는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어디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오늘은 아주 간단하게 이 길에 사람이 이렇게 와서 이렇게 똑바로 가는 게 아니고 여기서 바꾸어 가지고 이쪽으로 오는 그런 방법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마당 청소, 뒷걸음질 하면서 마당 청소하는 것도 이렇게 만들 수가 있고, 또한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에서 커브를 돕니다. 이렇게 커브 돌면서 사람이 바뀌는 이런 걸 해봤습니다. 이걸 한꺼번에 사람 바뀌는 건 하기 어려우면은 커브 돌아서 내려오는 것만 연습하셔도 좋고요. 저는 설명을 한 가지라도 더 많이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꺼번에 했습니다. 했으니까 그렇게 아시고, 이걸 해보시면은 아주 재미가 있습니다. 그 행동을 자유자재로 할 수 있으니까 우선 이 길을 가져와야 되겠지요. 길 여기 있습니다. 길을 가져오고, 여기에 이래 필요한 자료들은 별도의 폴더를 만들어 가지고, 만약에 오늘이 8강, 8강이라고 제목을 붙여서 바탕화면에 해 놓으세요. 바탕화면에 해놓고 작업이 끝나고 나면은 지우면 되니까 바탕화면에 해놓고 이렇게 이 데스크탑에서 오른쪽을 클릭하면은 Open in Explorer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열기인데 이렇게 열면은 이 바탕화면에 있는 것들이 전부 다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바탕화면에다 해놔야지 찾아내기가 쉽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이 보면은 동작 연습이란 게 여기 있고요. 8강에 대해서 사진 자료는 여기 무따기 8강이라고 해서 여기에다 전부 넣어 놨습니다. 여기 동작하기 1번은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서 불러내도록 하면은 더 쉽습니다. 간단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바탕화면에 폴더 하나에다가 필요한 사진을 전부 넣어 가지고 바탕화면에다가 저장해 놓으세요. 그리고 바탕화면에서 불러오면 됩니다. 우선 이렇게 길을 불러왔는데 여기에 시간이 3초로 되어 있으니까 우선 시간부터 30초로 하겠습니다. 30초 정도는 돼야지 제가 설명을 드릴 만한 시간이 되겠네요. 30초. 물론 20초 해도 좋고 50초 해도 좋습니다. 좋으니까 그건 필요에 따라서 우선 만드는 방법만 아시고 나서 그 다음에 응용을 하세요. 이렇게 하고 여기에 더블 클릭을 하면은 요거 작업창이 나옵니다. 이렇게 나왔죠. 작업창이 나왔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사람이 와야 되는 게 파란 옷 입은 사람, 빨간 옷 입은 사람이 있어야 되겠죠. 여기 add 추가하기, 여기에 눌러보면은 이미지 혹은 비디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걸 눌러서 이미지 눌러서 아까 저장해 놨던 그거 요건 불러냈고, 파란 옷, 빨간 옷 이 두 사람을 불러옵니다. 이렇게 불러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선 파란 옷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파란 옷이 여기에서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오면은 여기 있는 길가에 말뚝 있는 뒤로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야 길로 오는 거죠. 아니고 말뚝 앞으로 이렇게 지나오게 되면은 길로 오는 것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선 그걸 만들기 위해서 또 여기에서 추가 이미지, 여기에 위에 길이고 여기에 밑에 길입니다. 요거 두 개를 만들어 놨습니다. 열기. 자, 이렇게 했으면은 이 파란 옷 입은 사람이 지나오는 길은 요 말뚝 뒤로 와야 되니까 파란 옷 위에 이 말뚝이 여기 있습니다. 됐고, 빨간 옷 입은 사람은 이리 오도록 할 거니까, 이리 오도록 하니까 이 말뚝이 앞에 나오면 안 되겠지요. 이 말뚝만 앞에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은 앞에 나오도록 하는 건 이 말뚝이 빨간 옷보다도 위에 가면 됩니다. 위에 가면은 먼저 번에 그 나무 뒤로 나오고 나무 앞으로 나오고 할 때 우리가 연습을 했습니다. 이렇게 놓으면은 여기 빨간 옷이 파란 옷은 올 때 이쪽에서 오고, 자, 그러면 이 파란 옷부터 빨간 옷부터 작업을 하겠습니다. 왜 그러냐? 빨간 옷은 여기서부터 여기 올 때까지는 나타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안 나타나게끔 하는 건 이 불투명도 opacity 이거 100%로 되어 있는데 0%로 바꿔야 됩니다. 이러면 안 나타납니다. 또 이 파란 옷은 그대로 나타나야 되는데 너무 큽니다, 사람이. 이걸 우선 편리한 대로 40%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작게 이렇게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해야 할 게, 이거 지금 30초로 했으니까 시간이 많습니다. 많으니까 여기 15초가 파란 옷 입은 게 여기 오도록끔 해봅시다. 15초를 첫 번째 시작점으로 하겠습니다. 이걸 다른 데에다 메모를 해가면서 해도 좋습니다. 이 15초에다가 파란 옷 입은 여자를 여기까지 보내겠습니다. 이렇게 보내면은 아까 40%로 시작을 했는데 이만큼 왔으니까 이 거의 중간 정도까지 왔는데 한 3분의 2가 온 셈인데, 이러면 자동으로 이 끝에 100%로 맞추기 위해서 자동적으로 65%로 바뀌었습니다. 요걸 65%도 너무 크니까 50%로 하겠습니다. 이건 임의대로 하는 겁니다. 생각해서 하는 겁니다. 이렇게 놓겠습니다. 그럼 여기에서부터는 요 15초고 한 조금 이래 16초 정도로 생각을 하고 여기다 또 더블 클릭을 합니다. 해서 요거는 방향을 틀어주겠습니다. 방향은 horizontal, 여기에서 이렇게 돌려주겠습니다. 너무 많이 돌아버리나? 요래 돌고, 그 다음에 또 하나 1초 정도 시간을 두고 또 하나를 더 합시다. 그러면 4번이 되지요. 여기에선 더 많이 돌려줍니다. 요 정도. 그러면은 68인데 70이라는 숫자를 맞춥시다. 70 하고 위치는 요만큼 더 갖다 놓겠습니다. 현재 돌아서는 순간이니까 이렇게 놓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아까 15초, 16초, 17초, 뭐 16초, 17초도 안 되지요. 아주 짧은 시간에 여기가 17.5초니까 그리고 20초고 이렇거든요. 요렇게 요거 옆에 옆에 옆에다 요렇게 해 놓으세요. 해 놔놓고 이걸대로 빨간 옷도 여기서부터 기준으로 해야 되니까 이 파란 옷의 높이 높이도 봐야 합니다. 우선은 그냥 마이너스 15, 11.33 요렇게만 되어 있는데 요것만 기억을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빨간 게 옵니다. 빨간 게 올 때 요렇게 요렇게 했으면 요 4번이 있는 자리에 여기에서 빨간 옷이 오도록 합니다. 빨간 옷은 아직 안 보이거든. 여기서 2번, 3번, 4번 요쯤 되겠네요. 요쯤에서 이 시점과 종점이라고 그러지요. 3번 여기에 조금 더 3번 자리에 와야 되겠습니다. 3번 자리에서 요거는 이건 안 보이게 하고 4번 자리에서부터 그래 여기서는 3번이 되겠죠. 여기에서부터 여기에 보이게끔 100% 보이게끔 하고, 아까 요 파란 옷일 때 요 각도 돌아서는 게 여기에서는 4번이고 빨간 옷에서는 3번입니다. 여기에 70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도 3번 여기에 70도로 돌아가도록 70도. 그리고 크기가 53%. 그럼 빨간 옷도 크기가 53%, 53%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요 파란 옷이 여기에 있으니까 똑같은 자리에 갖다 놓습니다. 이렇게 놨습니다. 뭐 아주 정밀하게 할 수는 없으니까 대충 우리 육안으로 봐서 이렇게 합니다. 그럼 푸른 옷은 여기에서 크기가 53인데 붉은 옷은 크기가 같아야지 되겠지요. 53, 이것도 53%, 그리고 돌아서는 것도 70%, 70도 똑같이 됐습니다.
여기서부터는 푸른 옷은 4번, 푸른 옷은 5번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 여기서는 완전히 안 보이게 해버립니다. 그래 시작이 1번에서 100%로 보이도록 해서 4번에서는 완전히, 5번에서는 완전히 안 보이게끔 이렇게 했습니다. 그럼 붉은 옷은 3번에서 완전히 나타나게 했고 2번에서는 완전히 안 보이게 했습니다. 그럼 1번에도 완전히 안 보이게 해야 되지요. 완전히 안 보이고 여기서 안 보이고 여기서 처음으로 나타납니다. 빨간 옷이. 그 다음에 여기에 더 많이 돌아가지고 방향을 이쪽으로 보도록 해야 되니까 이걸 또 돌리겠습니다. 여기 가운데점에다 하겠습니다. 가운데점에다가 돌리는 걸 이렇게 돌렸습니다. 이렇게 돌리고 약간 내려오게끔 이렇게 하면은 요걸 130도, 130으로 합시다. 130도로 돌렸다. 이렇게 놓고 여기서부터 이제 옵니다. 오는데 여기까지 할까요? 여기까지 해봅시다. 이 각도는 130도로 똑같이 해줘야지 방향을 같은 방향으로 오는 게 되고, 이 크기는 86%, 아까 여기가 몇 퍼센트지? 55%니까 여기에서는 65%만 합시다. 65% 이렇게 놓고 위치는 이만큼 오면 됩니다.
이만큼 오겠습니다. 그리고 이 끝에 가서는 똑같이 130도로 하고 130도 하고 이 크기는 아까 이게 몇 퍼센트 했지? 크기는 65%, 65% 그대로 해도 됩니다. 여기도 65%, 그리고 요거는 이 끝에 0 나가버려야 됩니다. 여러분 됐습니다. 자, 우선 했는 걸 이제는 점검을 해 보겠습니다. 이 투명도가 자꾸 줄어드네요. 여기 뭐가 잘못됐습니다. 빨간 옷은 잘 됐고 여기 뒤에서 또 이게 나타나니까 여기 잘못됐고요. 예, 됐습니다. 2번에 와서 이 불투명도가 줄었는데 파란 옷입니다. 이거 하실 때 우리가 빨간 옷을 체크해 놔놓고 또 바꾸다 보면은 아니거든요. 지금 파란 옷에 문제가 있어 가지고 하는 거니까 파란 옷을 활성화 시켜 놓고 이 불투명도를 100%로 해야 됩니다. 먼저 번 시간에 시점과 동작하는 시점과 동점에 대해서, 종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시작하는 자리가 여기가 100% 같으면은 2번까지 100% 그대로 와야 됩니다. 그러고 여기에서 3번으로 돌았을 때 3번으로 돌았어도 100%, 4번으로 돌았을 때 요게 줄어듭니다.
48%가 됐지요. 이건 일부러 숫자로 적어준 게 아니고, 그 다음에 5번에서 완전히 제로이기 때문에, 제로거든. 요거 보세요. 제로이기 때문에 그 중간 지점은 자기가 알아서 불투명도를 조절합니다. 그리 설명드리자면 요 3번까지는 100%로 왔습니다. 4번은 우선 방향만 틀어줬고 이 불투명도 조절은 하지 않았습니다. 5번에는 불투명도 조절을 했습니다. 0으로 했기 때문에 여기 이건 프로그램 자체가 알아서 그 불투명도, 아까 여기 3번에서 100% 나타나던 게 5번에서 안 나타나게 0%가 될 것 같으면은 중간 지점은 그저 50% 가까운 그런 수치가 작성이 됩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요것만 가지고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요게 약간 이쪽 부분이 약간 멀리 되어 있거든요. 조금 더 앞으로 붙이겠습니다. 1번에서 1번에서 약간 더 앞으로 아래쪽으로 조금 내리고, 2번에서도 약간 아래쪽으로 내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3은 이렇게 되고, 4는 이렇게 되고, 5는 이렇게 되고, 오케이. 자, 그럼 파란 옷만 체크를 합시다. 이렇게 내려옵니다. 옷이 바뀌고 그러고 이렇게 내려오거든요. 여기 또 나오네. 예. 요거 불투명도를 없애야 됩니다. 오케이, 스톱. 빨간 옷이 나오고 난 다음에 이 파란 걸 체크를 해 놔놓고 봅시다. 나오고 난 다음에 이쯤에 보면은 파란 옷이 나왔댔거든요. 이렇게 안 나왔습니다. 파란 옷이 나왔거든요. 왜 이러냐? 끝에 가서는 여기 있는 모든 것이 전부 다 원래 설정된 것이 설정값이 100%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서 0으로 하지 않으면은, 이 불투명도를 0으로 이렇게 바꾸지 않으면은 여기에 나타납니다. 이렇게 불투명도를 0으로 바꿔버리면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확인합니다. 요게 조금 더 매끄럽게 되려면 이게 여기서 파란 옷이 돌아서면서 빨간 옷으로 바뀌면 더 좋을 텐데 그게 조금 아직 미숙하네요. 파란 옷이 돌아서면서 파란 옷이 여기고 3번은 여기고 여기에 한 칸, 두 칸, 여기 4번인 같으면은 5번, 그러면은 요럴 때 빨간 옷은 5, 2번에서 빨간 옷이 아니고 파란 옷이거든. 3번에서 더 돌아서서 4번 이렇게 나타나게끔 이렇게 합시다. 또 딴 거는 앞에서는 빨간 옷이 1번에서 0, 이게 쭉 오면서 2번에서도 0, 오케이. 잘 됐습니다. 또 확인합시다. 이거 현재 조금 문제 있어 보이는데 이게 저장을 하면 괜찮을 겁니다. <clears throat> 여기에서 돌았을 때 오케이 오케이 돌아서고 빨간 옷으로 됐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작업을 하면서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꼼꼼하게 따져가면서 작업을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끝입니다. 감사합니다.